자, 다음은 자인유형이에요. 이것도 <laughs> 이것도 활성화시키려면 진짜 이거 육십일 레벨 돼가지고 이 화 메인 완료, 그 다음에 당문의 과거사 기연, 그리고 오리무중이라는 기연, 그 다음에 전연지맹 기연, 마지막에 이제 용인의 과거까지 이걸 다 해서 이제 볼 수 있는 자인유형입니다. 파촉 이야기 완료 후 능운벽 이동 지점 근처로 이동하면은 송나라 집배원을 찾으면 활성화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야, 그러니까 이게 조하나랑 공자우 그리고 당천단 이런 인물들을 이런 인물들을 호감도작을 하면은 이렇게 많은 기연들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인물이잖아요. 당청단은 주인공이랑 겁나 관련이 깊은 인물이고, 조하나는 공주니까, 그리고 공자우는 세계 제일의 인물이었죠. 그래서 이제 자인유형, 이 자인유형이라는 검이거든요. 이거를 보도록 할 건데요. 잠깐만, 소엽 앞으로 서신이 왔습니다. 응? 누구의 서신인가요? 파촉 당문에서 온 거예요. 응? 당사요? 당문주님? 아니면 당삼? 아! 여섯 번째, 오? 제물로 바쳐졌다가 미인에게 흔들리는 흔한 마음. 다만 이 마음을 달랠 길이 없구나. 간신히 억눌렀던 감정이 또다시 차오르네. 파촉의 그곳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제자. 아, 여섯 번째 제자래. 뭐라고 했더라? 아, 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섯째가 목을 다치는 바람에 말을 할 수 없는데 설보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당소조 다친 건가요? 목 말고 다른 곳은 괜찮아요? 어, 사, 맞네. 제물로 바쳐졌는데 살아왔, 살아왔어. 근데 이제 그 기관지랑 이제 목 부위가 많이 다쳐서 화상도 있고 그랬네요. 아, 맞아. 당청홍이네.
잘 지냈어요. 이러저런 일을 겪긴 했지만 천군만마를 호령하는 영웅, 검 하나로 무림을 평정하는 일인자가 되고 싶었어요. 오랑캐와 중원의 소인배, 불인 속내를 가진 자들이 다시는 고개를 들지 못하게 정의를 바로 세우자는 꿈을 꾸기도 했었죠. 강호가 소엽의 생각과는 많이 달랐나 보네요. 네, 모두를 힘겹게 살아간다는 걸 깨달았어요. 왜 악당들은 득세를 하는데 우린 그럴 수 없을까요? 왜 착한 사람이 고통받는 걸 보면서도 왜 아무것도 할 수 없을까요? 어떤 때 보면 악당도 착한 사람도 따로 나뉘어 있는 게 아닌데 어째서 마음을 한데 모으기가 어려운 걸까요? 사람들은 모두 저마다 생각이, 선택과 모든 것들이 처음에는 분명 선의로 시작되었는데 왜 나중에는 서로 싸우게 되는 걸까요? 그게 바로 진정한 강호의 섭리죠. 전설도 이야기도 장밋빛 희망도 위대한 실화도 없어요. 갈등과 모순, 눈물과 피가 가득하죠. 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시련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것. 모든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영웅이 되기를 꿈꾸는 것이 바로 강호죠. 제가 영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약한 힘을 지녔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주려는 사람, 힘든 상황에서도 바른 마음을 지키는 사람, 마음의 증오보다 사랑이 많은 사람, 누군가를 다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돕고 싶어하는 사람, 그게 바로 소엽이에요. 과찬이세요? 전 그냥 잠시 걸을까요? 여섯째가 소엽이 자신이 영웅이라고 하네요. 응? 당소저야말로 진짜 영웅이죠. 그에 비하면 저는 참투를 만나게 해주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저도 소엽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자인이 형은 어떻게 할 생각이죠? 아, 그때 상황이 긴박해서 자인이 형을 대신 챙겨줄 표사를 보내달라는 서신을 사저에게 썼었어요. 그 뒤로 따로 묻진 않아. 그렇군요. 그럼 소엽의 사저에게 물어봐야 되겠어요. 자인이 형은 천마교의 성문인데 혹시 다른 비밀이라도 숨겨져 있는 것인가? 공자호가 공장령을 다시 만든 뒤 공장령 도감과 문철, 주신 조각을 빼앗았어요. 저희가 예전에 주신 조각에 대해 어떤 방법이 수록되어 있는지 열심히 추측해 본 적이 있어요. 도면이나 재료에 관한 것들 말이죠. 예전에 작은 어른실에 주신곡 곡주를 찾아가 주신 조각의 원문을 외워서 써달라고 하셨는데 그중 일부를 오직 소엽에게만 전해주라고 당부하셨어요.
개똥벌레는 분명 공작새와 무슨 관련이 있을 거예요. 심영두님은 나를 속일 리가 없지. 주신 답변 발췌. 천벌년에 수많은 석화유성이 떨어졌다. 서역을 필두로 운석이 떨어진 것을 보면 주었다. 중원의 각지에도 떨어졌다. 수십 년 후 당나라 황제는 권윤효를 시켜 장생전의 비밀약을 서역으로 보냈다. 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끝까지 보여줘야지. 너무하네. <laughs> 운상 앵무새는 보국성이니 잠시 논하지 않겠어요. 자인유형은 천마의 피로 누를 수 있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니 초기 공작 영우는 극단적인 내력만으로 다룰 수 있을지도 몰라요. 대비부라면 가능할까? 이건 누가 쓴 거지? 작은 어르신이요? 응? 당사영이요? 그러니까 자인유형과 공작영의 근원이 같다는 말인가요? 사람들은 공작 영통을 복각하는데 어렵다고 하지만 실은 도감만 따라하면 완벽한 공작 영통을 복각해낼 수 있어요. 공작영의 진정한 위력은 영우에서 비롯되는 것 같고요. 과거에 공작이 영통의 재료로 영우를 만들었는데 그 위력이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였어요. 훗날 야율관음이 세류검으로 영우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공작령의 위력을 완전히 보이는 영우는 사실 자행유형으로 만들어야 해요. 종옥형과 종서문 모두 이 사실을 야율관음에게 알리지 않는 것 같아요. 설마 진정한 위력의 공작 영우가 발동되면은 눈부신 빛과 함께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거대한 경험이 난다고 해요. 근처에 있는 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멀리서 지켜보는 자도 오장육부가 사라진대요. 가까이 가면 중독으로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 고통 속에 숨을 거둔다고 해요. 눈부신 빛과 거대한 소리. 이화 비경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당사영이 걱정하던 거였나? 야, 이렇게 지금까지 봤던 스토리들이 다 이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야, 스토리들이 다 이어지고 있어요. 이걸 소협의 사저한테 전해주세요. 여섯째 몸이 좋지 않아 그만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째, 당청홍이 살아있어요. 죽은 거 아닙니다. 정말 다행이지 않나요? 예, 안 죽었어요.
잠시만요, 당소저. 언제 또 뵈러 와도 될까요? 상처가 완전히 나으면요, 여섯째는 나중에 고향에 내려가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다네요. 그때가 되면 분명 기회가 올 테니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세요. 그러면 종옥형은 여섯째가 살아있는 거 알고 있겠지? 그러면 이제 팔왕의 편으로 돌아섰겠네? 몸 조심하십시오. 아, 재밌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